아이고, 이 새끼 뭐 최첨단 기계가 하나 들어왔다고 뭐 오렌지 사두고 기다리라 호두만 오도 안 하네. 아이고, 어디서 오- 어, 저 오네.
아, 민규야.
어.
빨리 물 좀 열어봐라. 나 떼 죽겠다. 와, 어제 자유행위를 했더만은 몸에 힘이 없다.
어, 들어오나, 들어오나.
힘이 없어.
이거 뭐 이렇게 끌고 오노?
문 열어라. 야, 이게 뭐냐면은, 어, 니하고 나 평생 오렌지 주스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그런 기계라께나. 자, 나이프, 차, 샤락, 자, 자, 봐라.
참네. 어.
이게 딱 기계가 최첨단 기계다.
응.
최첨단 기계 봐라. 이걸 저때가리 자꾸 까딱까딱까딱까딱 이래 하면은 딱 오렌지를 요 낀가 넣는다 이가.
응. 어. 이거를
그래, 그거를 낀가 넣으면은 오렌지 주스 그대로 무한리필을 만들 수 있다 꿈깨나.
된다고. 에이, 어, 해봐라.
넣어봐라. 자, 봐라. 자, 하나, 둘, 셋. 어?
아이고, 아이고, 씨발.
어, 뭐고?
아이고, 썩돌아.
한 빨도 안 나오노. 아, 아 맞다. 이게 지렛대 원리를 이용했다. 지렛대를 딱 낀가 갖고. 자, 자!
어, 야, 야.
아! 아, 얘, 민규야, 쟤 좀 잡아봐라.
조심해라, 마. 어, 나, 에!
야! 아!
에!
아이, 좀 단디 잡아봐라. 개새끼. 아이, 아, 개새끼.
에!
왜 나무다리 온성이 나무에 올라가요?
<laughs> 뭐라 그러? 아! 아! 야, 씨!
야, 민규야, 니 박스 안에 들어가고 뭐하고 있노? 어?
받으라, 마, 씨발. 추워서 들어왔다.
미친 새끼가 춥다고 박스 안에 치들어간 새끼가 어디 있노? 또라이 새끼나. 와, 근데 이 기계를 갖다가 어찌해야 돼갖고 이걸 갖다가 고치갖고 오렌지 주스 만들지?
아이고, 씨발. 야, 지혁아, 니 그, 오렌지가 영어로 뭔가 아나? 어?
뭔데?
델몬트 새끼야, 델몬트.
미친 새끼가 또라이 새끼네 지금 막 쇠덩어리 갖고 막 대갈 박스에다가 막 다 트자불라 막 새끼가.
아니, 이게 한 A컵 정도 되나? 이 정도 사이즈가? 아닌가? 이 두 개 합치면 B컵?
비크? 어?
니 뭐하는 건데, 지혁아?
기다려봐라. 나 이거 지금 공사하고 있다가 공사. 이 씨발 이거 이거 더블 와따를 갖다 좀 뿌려야 되는 더블유 사십을 갖다가.
야, 마! 니 뭐하니, 미친놈아.
왜?
이거 새거 사갖고 말아 다 분리를 시키라노. 아이고, 머리야. 아이고, 대가리야. 이.
아니 이 되는 긴가 알았더만은 안 되네, 안 돼. 우찌 좀 오렌지 주스 만드는 방법이 없나?
미친 새끼.
어?
기다려봐라. 요, 요 지금 오렌지 들고 와갖고, 요 뒤에 보면 그 쉘이 쪼는 거 있거든.
어.
그 일단 다 갖다 버리라, 그거.
씨발 그만 됐다 다 때려치하라 그만 씨발. 전자레인지 가고 이십칠만 주고 샀더만은 필요가 없다, 필요가 없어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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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라, 봐라. 이 낀 거 갖고 있다, 이거.
어.
대봐라. 이거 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어. 어. 어.
어?
어? 와, 니 눈에는 이게 한 방울이라도 들어있는 거 보이나? 어?
이 뭐 오렌지가 고장이 났나? 아이고, 고마워. 저 씌우고 갖고 저 델몬트 하면 사오이라.